안녕하세요. 턱관절 중점진료 오복만세치과입니다. 턱관절 통증이 있다면 아시죠? 턱관절 치료는 바로 오복만세치과. 턱에서 소리가 나고 아파요. 입을 벌릴 때 뚜둑거리는 소리가 나요. 소리는 양쪽에서 다 나요. 너무 크게 벌리지 않으면 통증은 없어요. 2주 전부터 턱이 아프기 시작했어요. 턱에서 뚜둑거리는 소리가 난 건 오래됐어요. 다른 치과에서는 턱관절 장치를 하라고 해서 안 하고 도망갔어요. 입을 크게 벌리면 뚜둑거리는 소리가 나는 게 불편해요. 소리는 계속 나고 먹을 때 통증은 있다가 없다가 해요. 최근에는 오래 씹으면 아픈 느낌도 있어요. 턱관절 중점진료 오복만세치과에서는 8회의 외래진료를 시행하였고 환자분의 턱관절 통증은 사라지고 턱에서 나는 소리도 줄어든 것을 확인 후 턱관절 치료를 종료하였습니다. 턱관절 통증이 있다면 아시죠? 턱관절은 바로 오복만세치과.